이게 무슨 말이냐? 전사로 입대해서 전사자가 돼서 돌아갔다.
그렇죠.
그런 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북시탈티비의 정하늘.
김강희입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북한군 계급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. 북한군 계급 굉장히 복잡하잖아요.
너무 많죠.
예, 그래서 오늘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국군 계급과 이렇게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면 더 좋겠지만 저희가 국군 계급에 대해서는 잘 <laughs> 네, 그래서 아, 뭐 대략적으로는 압니다.
모르잖아요.
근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또 저희가 이렇게 했다가는 괜히 막 뭐라고 또 이럴 것 같아가지고, 네, 그래서 저희가 그냥 깔끔하게 <laughs> 북한군 계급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
일단 북한군의 계급 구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한번 좀 드리죠.
네, 북한군 계급 구성, 장교와 병사 먼저 나뉜다면 북한군 병사는 하급병사, 초급병사, 중급병사, 상급병사 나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그 위에 하사, 중사, 상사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. 특무상사가 빠졌네요. 표칠성지가 빠졌습니다.
네. <laughs>
이렇게 나뉠 수가 있고요. 그 위에는 장교잖아요.
네.
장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.
뭐 장교 계급을 쭉 나열해드리면 소위, 중위, 상위, 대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우리 국군과 좀 다르게 상위라는 계급이 하나가 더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로 좌급 군관이 나가는데 우리 군의 영급 장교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소좌, 중좌, 상좌, 대좌로 나뉩니다. 동일하게 상좌가 한 계급 더 있다고 보면 되겠고요. 그 위로는 소장, 중장, 상장, 대장으로 나가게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부터 좀 헷갈리게 됩니다. 왜냐? 우리 군은 별 하나의 준장이고 별 두 개가 소장이죠.
음,
북한은 별 한 개가 소장입니다. 그럼 두 개는 뭐냐? 중장이에요. 그럼 북한군의 세 개는 뭐냐? 상장이에요.
그렇죠.
네 개가 대장. 네 개만 동일하죠.
그렇죠.
네, 그래서 좀 어렵죠. 네, 그래서 저희가 좀 잘 풀어보도록 하겠고요. 대장으로 끝나냐?
안 끝나죠, 절대로.
네, 우리 국군은 대장까지잖아요.
아, 네.
네, 대장까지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북한군은 그 위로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사랑의 불시착에서 나오는 그 리정혁 대위의 아빠가 뭐죠?
아빠, 차수, 총정치국장입니다.
네, 차수. 완전 왕뚝별.
그렇죠.
진짜 대가리 깨지는 왕뚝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차수 위에 또 있어요, 계급이. 원수라는 계급이 있습니다.
네.
공화국 원수라고 해서 김정은, 지금 김정은이가 공화국 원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알기로 공화국 원수에 한 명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
네, 맞습니다. 뭐 항일혁명 투사인지 네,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.
네, 그 이름 뭐죠?
저는 뭐 <laughs> 사상이 그렇게 또 투철하지 못해서 별 신경 안 썼어요. 잘 모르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저희가 이거는 좀 검색을 해서 <laughs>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도 왜냐? 저희라고 해서 다, 다 아는 건 아닙니다.
그렇죠.
저희도 모르는 게 있습니다, 분명히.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검색을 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. 네, 자료를 찾아본 결과 오진우와 이을설 그리고 김영춘과 현철이와 같은 사람들이 존재했는데요. 군 원수로서는 오진우와 이을설이 최고의 권력을 누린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항일 빨치산 투쟁에 참가했다라는 그런 이유였는데요. 이제는 다 고인들이 된 사람들이라고 보면 됩니다.
네, 다음으로 대원수가 있습니다. 그 위로 공화국 대원수가 있는데 바로 두 명이 있죠.
김일성과 김정일. 원래는 김일성만이 영원한 대원수라고 했었는데 김정일이 죽고 나니까 뭐 또 대원수로 또 칭호를 또 바꿔서.
네,
네.
맞습니다. 이게 대원수라는 계급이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러시아에도 있잖아요.
네.
지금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그 스탈린 대원수라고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그 김일성이가 그걸 보고 또 자기도 대원수가 되고 싶었나 봐요.
그러니까요.
그래서 그걸 가져다가 이렇게 딱 해서 그냥 김일성 대원수라고 이렇게 딱 호칭을 한 거죠. 네, 그래서 아마 김정은도 나중에 죽게 되면 대원수 칭호를 아마 받을 거예요.
그렇죠. 대원수 칭호 받기 전에 통일됐으면 좋겠네요.
아, 그렇죠. 네, 이렇게 계급 구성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 굉장히 깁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 세세하게 좀 세분화돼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, 북한군의 그 하급병사 갓 입대해서 하급병사를 달게 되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강희 씨도 하급병사 달았죠?
하급병사 달았죠.
네, 그렇죠.
누구나 다 거치는 과정이잖아요.
이거는 그냥 모든 군인들이 다 거쳐야 되는 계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 하급병사가 제가 했을 때는 전사였거든요.
아, 전사.
네, 전사라고 불리다가 이천십삼 년도인가 십사 년도가 바뀌었나요?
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그때 바뀌었는데요. 그 전사를 갖고 장난을 많이 쳤어요.
네.
옛날에는 장난 많이 쳤어요. 전사로 입대했다가 전사가 돼서 돌아갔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사 칭호를 하급병사로 네, 바뀌었습니다.
아, 네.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, 전사로 입대해서 전사자가 돼서 돌아갔다, 그런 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그렇죠.
그래서 되게 좀 안 좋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뭐 그래서 입방정이 무슨 방정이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하급병사로 아마 바꾼 것 같고요.
음, 그렇죠.
그 하급병사를 달고 일 년 군생활하면 제가 지금 달고 있는 계급인 초급병사의 계급을 달게 됩니다.
네,
일 년, 무려 일 년이나 기다려야 되거든요.
맞습니다.
와, 그러면 일 년 이 초급병사 달고 중급병사 다음 계급으로 승진하려면 얼마나 걸리죠?
하늘 씨가 이 년을 더 해야 중급병을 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년을 더 군복만 하면 무려 오 년 만에 저와 같은 네, 상급병사를 달 수가 있습니다. 뭐 보통은 오 년이나 육 년인데 특수한 경우, 뭐 특수하게 개별 임무를 수행하는 군인들은 사 년 정도까지 해도 네, 달 수가 있습니다. 저처럼.
강유 씨는 특수하게 개별 임무 호미병이어가지고 이렇게, 아, 또 호미병이라고 하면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뭔지 모를 수 있는데 약초병.
그렇죠. 그렇죠. 네.
네, 약초병이 또 뭐냐 이러시는데 약초를 캐는 겁니다. 그냥.
네.
예, 약초를.
그런 병사입니다.
그래서 몇 년 만에 달았죠?
저는 삼 년 말쯤 돼서 상급병사를 달았습니다.
거의 사 년 돼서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좀 빨리 승진한 거죠?
저는 빨리 승진했죠.
이 상급병사 계급이 북한군의 계급장 중에서 제일 예쁜 계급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아, 또 뭐, 또 칭찬을 해줬더니 또 좋아하네요. 네, 그래서 상급병사를 달고 나면은 하사, 중사, 상사, 특무상사의 계급을 거쳐서 승진할 수가 있게 되는데, 이때부터는 사관이라고 부르잖아요.
네. 그렇죠. 사관이죠.
네, 사관이라고 부르는데, 어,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직업 군인인가요? 말뚝을 박은 건가요?
아니죠.
십 년 군생활에 포함된 그런 군인들이죠. 삼 년 군복무하고 사관 교도라고 육 개월을 갔다 오면 하사를 달 수가 있습니다. 하사를 달고 승진하다 보면 분대장이 중사잖아요.
네.
그리고 네, 상사로 네, 승급할 수가 있고요. 제일 마지막 병사에서 제일 윗단계인 특무상사. 그것도 뭐 또 학교 복잡하게 두 개를 또 갔다 와야 돼요. 그리고 특무상사 표치수가 단 계급을 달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그 특무상사 계급은 백이십 명 중에 한 명이잖아요.
맞아요.
네, 그래서 중대에서 백이십 명 중에 한 명으로 굉장히 똑똑하고 리더십이 있어야 되고 한 개 중대를 이렇게 통솔할 수 있는 그런 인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북한의 세 개 소대가 한 개 중대잖아요. 그래서 그 세 개 소대를 모두 이렇게 통솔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과, 제가 딱 특무상사감인데, 네.
네.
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렇게 좀 승진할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 친구들은 십 년 정도를 하면 전역을 합니다.
네. 그렇죠.
그러면 북한에는 직업군인 부사관들이 없냐? 있습니다. 어떤 군인들일까요?
그 군인들은 십 년 군생활을 다 하고 특수한 임무를 수행하는 그런 군인들인데, 뭐 특수한 임무라고 해서 뭐 특수부대가 아니라 기술병정 그리고 뭐 창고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네, 부사관으로서 초기복무 사관을 달 수가 있습니다.
네. <laughs> 맞습니다.
그렇다면 초기복무 사관은 새로 시작하는 거잖아요. 또 뭐부터 시작하나요?
네. 네. 지금 설마 또 막 하급병사 막 이렇게 이 얘기 하려고 한 건 아니죠?
한 번씩 들어.
그건 아니고요. 하사로 시작을 합니다.
네.
하사로 시작하는데 그때부터는 이 사람들하고 구별을 해주죠. 그러니까 일반 부사관들이랑 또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장교들하고 똑같은 관복을 입혀주고 각디반도라고 해서 이렇게 장교들이 차는 벨트를 줍니다.
그렇죠. 네.
그리고 이 사람들 모자도 여기에 빨간 줄이 두 개 내려오게 되고, 그래서 딱 보면 멀리에서 보면 장교 같아요.
맞습니다. 장교죠.
네, <laughs> 근데 가까이에서 보면 초기복무 하사관.
네.
살짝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.
그렇죠.
네, 아무래도 좀 그러니까. 그래서 하사, 중사, 상사, 네, 초기복무 특무상사까지 이렇게 좀 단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 직업 군인이죠. 그래서 일반 병사들과 다르게 뭘 할 수 있죠?
그렇죠. 뭐 물론 연애는 뭐 물론이고 결혼도 할 수 있고 집에서 출퇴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혜택 없죠? <laughs> 네, 배급을 주잖아요, 그래도.
혜택? 없죠? <laughs> 군인이랑 똑같네요, 그럼.
네, 그렇죠. 그래서 직업 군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 위로 뭐 서위나 중위나 상위나 대위 그런 계급은 군관학교라고 해서 이 년제를 다녀오면 군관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장교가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우리 국군과 좀 다른 게, 우리 국군은 그 인사이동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지거든요.
네.
근데 북한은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잖아요.
거의 진짜 안 가죠. 어디로 이동하거나 네, 그런 경우가 없죠.
네, 그래서 뭐 고인물들이 굉장히 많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더 부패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그 위급 군관에서 그 위로 올라가면 좌급 군관, 고급 군관이 되는데, 이 사람들은 그때부터는 또 더 높은 간부가 되기 위해서 또 학교를 계속해서 가야 되잖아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네, 끊임없이 그런 학교를 갔다 와야 이렇게 좌급 군관으로서의 그런 승진이 열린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네.
우리 군에는 영급 군관, 영급 장교들이가 동일한 그런 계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그리고 네, 별들의 전쟁.
네.
정말 하늘의 별을 따다가 이렇게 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아, 소장, 중장, 상장, 대장, 차수, 원수, 대원수 계급에 대해서는 저희가 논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? 이 사람들은 저희랑 정말 또 다른 세계에서 살고 있잖아요.
맞아요.
정말 큰 저택에서 살고, 그 옛날에 그 사단장네 그 근처에서 나무하러 이렇게 올라가는데 사단장네 집에 보초 근무 서는 거 알아요? 그 군인이 진짜 뭐, 무장보초를 하고 이렇게 근무를 서거든요.
네.
와, 깜짝 놀랐어요. 와, 사단장이 되면 저렇게 근무까지 서는구나.
도적질하러 갔던 건 아니죠? 사단장네 집에.
아이, 설마 그 총 맞으려고 거기에 갑니까?
그쵸.
네, 그래서 그건 아니고요. 그리고 연대장쯤 돼도 이렇게 집에 그 일 시키는 애들 다 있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들의 세계에 대해서는 저희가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세계에서 살아보지 못해가지고.
그렇죠. 네. 뭐 대위 정도까지면 중대장 뭐 이 정도까지 달 수 있고, 좌급, 소자 정도면 대대장, 상자 정도면 연대장을 달 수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,
그리고 대자 잘 하면 사단장까지 달 수 있고, 군단장이나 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, 네, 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상장, 대장, 뭐 여단장이 중장이나 네, 소장 그런 계급을 이렇게 좀 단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서장 뭐 그렇죠.
군단 정치위원 이런 사람들도 한 중장, 상장 이런 걸 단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행정장교보다 정치장교가 별 하나가 낮은데 파워가 더 세다고 보면 되잖아요.
네, 맞아요. 낮아요. 그렇죠. 뭐 정치 위주로 하니까.
네, 그래서 선군정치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좀 도움 되셨나요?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렇게 궁금하신 부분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어떤 걸 준비했죠?
네. 저희가 북한군 계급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그 계급별 짬 생활, 네, 이런 것에 대해서 저희가 재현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
브라보.
그럼 또 제가 또 선임 생활 또 기대되네요.
아, 아 그렇군요. 제가 쫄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요?
어, 당연한 거 아닙니까?
아, 그 그냥 전투복만 바꿔 입으면 되지 않나요?
아, 군 생활 연한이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?
알겠습니다. 그러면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감사합니다.